아진엑스텍은 대구광역시 달서구 성서공단로 11길에 위치한 반도체 제조업체입니다. 아진엑스텍은 2021년 6월 28일 오전 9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25% 상승한 11,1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1년 5월 31일 대비 약 34.87% 상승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1년 6월 28일 11,500원, 52주 최저가는 2020년 7월 10일 3,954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0년 12월 14일 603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0년 7월 6일 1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아진엑스텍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169.68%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3,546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1,434주를 순매수, 외국인은 4,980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1년 6월 25일 가장 많은 3만 주를 매수하였고, 2021년 6월 22일 가장 많은 2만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1.71%에서 약 3.76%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1년 2월 17일 약 4.6%, 최저 지분율은 2020년 8월 21일 약 1.35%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226억 4,990만 원이며 2015년 180억 대비 약 25.59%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6억 5,815만 원으로 2015년 12억 대비 약 마이너스 47.73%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2.91%입니다. 순이익은 약 12억 8,690만 원으로 2015년 14억 대비 약 마이너스 9.33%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5.68%입니다. 아진엑스텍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84.08배이며 지난 2015년 24.87배에 비해 약 238.08% 증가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18.11배, 코스닥 평균은 17.56배, 반도체 제조업 평균은 마이너스 3.1배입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2.51배이며 지난 2015년 1.42배에 비해 약 76.15% 증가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2.91배, 코스닥 평균은 3.48배, 반도체 제조업 평균은 2.72배입니다. ROA는 2.66%, ROE는 2.98%입니다. 아진엑스텍의 시가총액은 1,082억 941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691위, 코스닥 종목 기준 953위, 반도체 제조업 기준 34위입니다. 매출액은 226억 4,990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932, 코스닥 종목 기준 1161위, 반도체 제조업 기준 46위입니다. 영업이익은 6억 5,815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476위, 코스닥 종목 기준 860위, 반도체 제조업 기준 25위입니다. 순이익은 12억 8,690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264위, 코스닥 종목 기준 722위, 반도체 제조업 기준 21위입니다. 지난 8년간 아진엑스텍은 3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3회의 추세 전환은 2018년 2월 6일부터 2018년 5월 11일까지 하락 추세, 2018년 5월 11일부터 2019년 11월 25일까지 하락 추세, 2019년 11월 25일부터 현재까지 상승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간 1월에 85%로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8월에 마이너스 66%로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